버텨줘야 돼요.
자, 이동 갈무리 하면서 시작하고 있고 처음 표류로 정보 획득했어요.
턴저지. 자, 이러면 시드 그냥 데미 장식 눌러야 돼.
눌렀고! 시드!
야, 이거 그냥 타격대 둘이 대박했는데요, 그냥?
예!
갈리긴 했는데 그나델이 드립을 해주면서 자네 좀 스킬 카운트 해줬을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들어갑니다. 근데 뱅어?
잘 버티고 잘 버티고.
오! 이거 뱅어가 좀 많이 해주긴 했습니다. 언덕에 대한 정보가 지금 불안해서 앞쪽을 민 건데 거기서 킬이 나오면 편해지죠.
아, 이러면 베스트인데요.
예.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서. 예.
오, 예.
예.
뭐 사고가 안 나는 걸 좀 원하고 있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입니다.
다만 인원수가 꽤 많은 BNKPX거든요.
람지 런앤건 예.
런앤건 좋았고요.
자, 그리고 팬텀의 스펙터 힘으로 더 밀고 있어요.
야.
오, 깔끔한데요?
응?
하지만 클로이가
오!
<laughs> 예, 예.
잡아냈고.
역시 이게 세상에 제일 위험한 게 오늘은 손님이 없는데요와 깔끔한데요예요.
그쵸, 그쵸. 예. 그 부분을 잘 캐치를 하고 시간을 많이 태우거든요.
사이트가
오, 뱅어가 끊어줬고요.
꽤 버틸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오, 람지?
예상하지 못한 위치에서.
자, 하지만 빠르게 칼리가 정리됐습니다.
네, 근데
근데 이거 폭포를 닦아 나간 거는 예상하기 힘들 건데요, BNK POX가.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는 봐도
아!
자, 탭 일단 하고. 근데 이게 불안해요. 자갈까지 밀었을 수도 있어가지고.
그렇죠. 자, 그래서 클로이가 보면서 나아가 보는데요.
근데 젠지글 따로 싸우면은 약간 불안해지죠, 이러면?
추가적인 연막까지 사용하는 클로이.
아, 부르는데 안 보여요. 안 싸워주고.
이제 시간 없죠?
하지만 클라우디 잡아냈고 해체는 계속해서 눌려야 합니다.
자, 반해체하고 바로 싸울 생각? 안 되네요.
아하! 깡해체를 노려봤지만 베네시아의 마무리가 있었습니다.
헤르메스 숨겨주기입니다. 헤르메스를 숨겼고 하나 오라라라라!
아이고, 에임이 안 맞아서!
아니 이러면 뱅어 어떡하죠? 뱅어도 못 살겠는데요.
아,
아, 함정이 좀 두텁게 설치가 돼 있어도 인원수가 너무 많습니다.
네, 진탕도 맞아가지고 어려웠죠.
자, 짚어주신 대로 스파이크의 두 명이 모두 가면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4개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오고 있습니다.
B를 때린다. 이거 좀 흔들릴 수도 있겠는데요.
꽤나 빠르게 좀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오, 칼리 안 됐고.
황까지 눌렀는데요.
야, 근데 이게 황혼 타이밍이 어쨌든 밀고 들어와서 석재이가
네.
근데 그나델이 자네까지 이겨버리면 이러면 헤르메스 관문각 봐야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연결부는 석재가 역으로.
이러면 그냥 A 가면 돼요.
아하, 못 봤어요.
이러면 그냥 go to A.
매번 C 언덕 쪽에 백업을 뒤늦게 가는 그나델이었지 이런 lurking을 안 했었기 때문에 BNK POX 입장에서 좀 적잖게 당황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C 언덕을 통한 C 속공도 여러 번 당했었고,
예. 자, 나무 쪽으로 들어오는 건 일단 눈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근데 이대로 와주면 일단 BNK POX가 바라는 그림이긴 해요.
데미 장식과 함께 사이트 점검!
안 맞고
함정 밟고 갔죠?
그런데
어우.
모자 던지다가
딱 모자 던진 이 타이밍!
근데 좀 더 봐야 돼요.
예, 칼리가 잘 잡았고
맞습니다.
근데 이거 네, BNKPX가 그림이 괜찮아요.
헤븐라인 지키고 황혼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 만한 설치 안 됐거든요. 네.
자, 추적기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보이고 있고
요.
이거 갇혔어요.
결국에 시드가,
지금 뒤쪽에 함정 터져가지고 갇혔어요.
자, 시드는 2kill을 만들어내고 잡힙니다.
클라우디 갇혔습니다. 나갈 데 없습니다 지금. 이게 클로이가 잡히면 안 되거든요.
각이 그래도 클라우디 헤븐 쪽에 들어왔죠.
돌린다면 여기밖에 없다.
타이밍이 없죠.
귀체까지 앞으로 밀고 나오는 것 클라우디!
오! 클라우디!
힘으로 해결하고 클러치를 냅니다.
돌리는 타이밍도 그렇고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습격을 찍어보긴 했는데
자, 이러면 뱅어가 하나 잡고 바로 빠질 생각해야죠.
네. 자, 일단 들어온 거 봤어요. 함정kill 나지 않았고 하죠.
이제 그냥
뱅어.
자, 여기까지 그만해야 돼요. 예, 아닌데요.
복도 쪽에서 베네시아 끝입니다.
아닌데요.
끝.
그냥 이거 무리 안 해도 됩니다. 시간 벌어주고 어차피 뒤쪽에 지금 클로이가 돌고 있기 때문에.
어라라? 폭폭 끊겼고.
자, 황혼 누르면서 가는데 헤르메스
아,
예.
클라우디 잡았고요.
예, 피해망상 너무 좋았네요.
맞습니다.
뱅어 또 찍히기도 해가지고 예, 갔어요.
네, 람지가 깔끔하게 정리 완료.
데미장식도 상대가 가지고 있는 턴이고 설치도 어차피 지금은 언덕설이라서 그냥 안쪽에 석재희 선수가 스킬 빼먹는.
예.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라라?
연막샷!
좀 이게 좀 사고 나긴 했거든요.
자, 시대 날카로운 촉이 잘 맞아 떨어졌고요.
자, 근데 뱅어 베네시아의 위치가 킥인데요?
예.
드리블.
쇼티는 끝. 그런 동안
오!
아,
클라우디도 트레이더를
네, 이게 체력 상태랑 언덕설이라 그냥 빨아먹으면 됩니다.
맞습니다. 클로의 체력 절반 2대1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냥 탭하면 긁을 생각.
깔끔하게 마무리 완료.
자, BC 잡아먹기 시도입니다.
자, 피해망상은 피했는데 어우, 석지 클로이 잡아냈고요.
사이퍼 세팅은 예상을 할 거고요.
그렇죠. BNKPX도 좀 기민한 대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헤르메스 앞쪽에서 트레이드.
조금 교환이 안 좋게 납니다.
그렇죠.
1대1 각이 여러 개인 위치에다 설치를 해가지고요.
맞습니다. 자, 일단 서로의 위치를 짐작은 하고 있는 양 선수 여기서
살짝 틈? 살짝 틈! 야!
아, 예, 클로이를 밀어내야겠죠.
이기는 건 그나델이었습니다.
클로이를 잔해 위쪽 라인까지 걷어내고 살아야 돼요.
어요요요요요요.
잡아먹으러 잡아먹으러.
근데 람지가 네온이라. 오,
하나.
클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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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 근데 이거 할 거 다 했죠.
그렇죠.
예.
이미 쐈거든요, 데미장식을.
네, 그렇죠.
예.
자, 그런 동안 상대는 황혼과 함께 밀고 들어오고 뱅어가 이깁니다.
자, 설치도 끊었고요. 이거는 충분히 괜찮은 라운드가 됐죠.
근데 베네시아 습격이 있고 들고 올게.
반면 상대는 날라오는 게 너무 많아요.
반응.
그래도 헤르메스 잡았고요.
진짜 따로 싸우면 또. 박스 위? 와.
오, 그래도 뱅어가 baiting 잘해줬네요.
아, 칼리의 마무리. 네.
자, 헤르메스 숨기기, 숨기기.
반대! 하지만 람지가 빠르게 정리.
오?
이거 람지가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예. 채 클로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거 진짜 자갈 라인이 그나델한테 얻어맞는 그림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시드가 일단 람지를 끊어줬습니다.
근데 그 전에 본대가 깨져버리면은 그나델은 좀 심심해지죠?
예, 보물찾기 하기 전에 끝나겠는데요.
그렇죠. 자, 마주치는 건 클로이였고 잡아내는 그나델.
이러면 그나델 버리고 베네시아 정리하러 가죠.
근데 베네시아가 베네시아가 저기 스팅어!
어? 스팅어로요?
드리블 잘하고 있어요, 매니저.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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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뭐죠? 더블 피크 깎아요! 어유유.
자, 1대1 사이퍼끼리 자존심 싸움.
소리
야, 이러면
소리 내고 있어요. 소리 내고 있어요.
나왔고 심리전!
확정. 짧게. 이야, 백어.
아! 뱅어! 버텨줘야 돼요.
그쵸, 턴저지.
자, 이런 갈무리 하면서 시작하고 있고 처음 표류로 정보 획득했어요.
자, 이러면 시드 그냥 데미 장식 눌러야 돼.
눌렸고!
이야!
시드!
야, 이거 그냥 타격대 둘이 대방했는데요, 그냥?
초대박.
예!
클로이 피해망상과 기습 던지면서 그냥 쭉 내려가면 됩니다.
뻑된 베네시아는 빠져나왔고, 아오, 클라우디!
트레이드 좋았고요.
네. 자, 나무 쪽도 의식하고 있는 뱅어!
야!
연막샷!
오늘
같이 그냥 더블 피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나델 위치 들켰습니다. 신경절도 찍어주면서
그냥 클로가 저지라서.
오!
어? 두 명이
와이드!
와!
우와!
하지만 결국에 승리하는 건 칼리!
야,
이야. 자, 이러면 자네의 긴장감이 많이 올라가고 베네시아
피해망상 들어갔고요. 카운터 피해망상!
카운터 피해망상.
피해망상! 람지 덮치기 이거 연막 뚫고 나올 수 있나요?
자, 일단 첫 길의 시드로부터.
아, 근데 이게 시드가 너무 잘 들어와줘가지고 이게 카운터 피해망상까지는 되게 잘 넣어주긴 했는데 베네시아가
그래도 그나델이 교전 변수를 내줬습니다.
네, 찌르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꽤 빠르게 클라우디가 파고들었거든요.
질러야죠. 잘 질렀고,
아,
아우, 시드!
오, 시드!
딱 지르는 거를 예상을 잘했던 것 같아요.
피스톨 라운드에서의 활약이 대단한 시드입니다.
넘어와라예요.
그쵸.
그렇죠.
네.
넘어가면 칼리가 깜짝 등장하죠.
또 많고
그죠.
예.
깜짝 등장 칼리의 마무리. 후반전 피스톨 라운드 BNKPX가 가져갑니다.
한 박자 늦게 덮칠 생각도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하필 또 공교롭게 요루의 아울로
오! 헤르메스 잡아내고 본인은 빠져나가고 이어진 뱅어의 킬까지.
아, 네.
잡혀서 아울러 떨궜으면 쎄해지는 건데 그게
야, 칼리 꼼꼼한 거 보세요.
어우, 예, 저 뒤쪽에 있는 인원까지 잡아냈고요.
<laughs> 야!
함정 위치를 본 거는 B main 정도긴.
어? 월 샷? 야, 이러면 이 기체, 어!
아, 그리고 뱅어.
아, 근데 할 거 다 하고 간 거고 언덕을 밀고 나오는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사고가 났네요.
야, 이러면 베네시아가 그냥 크랙 내러 한번 질러야겠는데요, 또?
네.
데미장식 완성 시드.
아, 깔끔합니다.
예.
뛰어오는 것도 소리를 들어가지고.
아, 체력도.
아, 체력도 없어요.
예.
나무, 아하, 나무에서 싸움까지 클로이가 승리.
뭐 함정 깰 수 있으면 깨고 해도 돼요.
자, 한 번 더 덮치기. 근데 카운터 기습!
아, 너무 잘 받았는데요.
트레이드 이득을 보고 있는 BNKPX고요.
예. 클라우드는 그냥 새는 거 잡겠다는 거죠, 이거는.
그쵸.
아, 그마저도 허용하지 않네요.
이게 앞쪽을 그냥 설치를 하고 황혼으로 밀어버릴 수 있어가지고
자, 이러면은 그나델이 드리블이 되나요? 드리블이 안
찍혔어요. 살아야 돼요.
아, 그라운드가 뒤쪽도
됐고!
아, 이러면 공수 위치가 바뀌는 거죠.
깨졌어요.
예,
네, 이러면 뒤 오는 거 알고 포박 타이밍 잡죠?
예.
그죠. 들어오는 거 그냥 본인이 수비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하면 됩니다.
자, 추월 차선에 이어서 피해망상까지.
니 초월
드리블.
근데 이걸 또 칼리가!
차선 좋더라. 니 초월 차선 좋더라. 와, 칼리 센스!
칼리!
야, 이게 와!
이야!
그리고 다시 한번 칼리의 마무리.
추적기 찍히질 않아가지고 지금은 그냥 시간 때문에.
그렇죠.
야, 궁금할 때 계속 괴롭히는 아울로입니다.
예.
네.
아, C contact이에요, 심지어.
네. 자, 일단 뱅어 위치 읽혔고 오버드라이브.
자가자!
이게 지금 아, 너무 깔끔한데요?
예.
이게 컨택으로 앞까지 붙었다가 뛰어오는 거라서 그나델 입장에서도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았고요.
자, 그래도 람지가 꽤 많은 킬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뭐 따로 하지만 않으면. 그리고 오버드라이브는 무한이 아니라서요.
그렇죠. 언젠가 끝이 나죠. 지금도! 그리고 쉴드의 마무리. 스킬들은 많이 날아오고
아,
와, 근데
있는데.
피해망상.
이렇게 빠지기가 힘들어요.
아, 이게 추적기를 옆에서 깨주다 보니까 의식을 다분히 해가지고
아,
자, 이러면은 진짜 내줄 생각도 해야겠는데요. 그냥 냉정한 세이브? 근데 이거 졌을 때 혹시나 넘어가면 불편해지니까.
그래서
네.
그죠. 괜히 빌미를 줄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이럴 때 갑자기 뱅어가 두둥등장!
람지가 읽어줬고,
근데 람지
본대 때릴 생각인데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예.
BNKPX도 그래가지고 앞을 밀었어요.
드리블,
아!
아, 시간이 많아서 A를 가도 됩니다.
그렇죠.
이러면 완전 공수교대거든요?
네.
자, 꼼꼼히 체크해주고 있고요. 헤르메스의 킬도
야,
아,
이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이 공수교대가 되는 과정에서 어느 코너에 몇 명이 남아있는지를 전혀 모르다 보니까.
그죠.
이야!
와!
헤르메스!
자, 한 명 확실하게 정보도 줬고요.
찍고 나간 건데. 선수의 우위를 바탕으로 뭐 나갈 생각이 없죠.
근데 이게 나무,
오!
오, 이게 설치 위치가 살짝 불안했어가지고,
칼리. <laughs> 그쵸, 예.
예.
예, 찍힌 다음에 애매할 뻔했는데 뭐 잘 정리가 됐습니다. 자, 지울 거 다 지우고 안전하게 배제 안 하고 합니다.
와, 근데 여기 트리플인데요? 트리플인데요!
와,
허운까지 눌렸어요.
자, 근데 클로이 피해망상으로 한 턴 더 볼 수 있죠.
자, 맛황혼.
아, 근데 이게 시드 위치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황혼을 못 살려요.
예,
그렇죠. 그래도 설치는 완료됐고요.
심지어 자갈 라인도 지금은 잡힌 상태라 하나하나 다 한 땀 한 땀 가야 돼요.
야, 끝나겠는데요. 이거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도 베네시아가 균열을 냈습니다.
아, 쉽지 않아요.
아, 예.
혼자 남은 클라우디.
예, 아무리 클러치력을 예.
같이 하면 됩니다.
<laughs> 예.
쇼팅!
아하, 쇼티 마무리.
불안 요소인 거 아니까 여기를 미는 거거든요.
자, 석재의 위치 확인했고요.
근데 확실히 젠지글로벌 이 앞쪽 밀어내는 거에 킬이 많이 납니다.
오, 뱅어 2kill 만들어냈고 칼리까지 응수.
근데 이건 이미 끝났는데요.
이용. 네.
예.
모르긴 하거든요. 의식은 하겠지만 셋은 애매해요.
사람이 많은데 이걸 이겼네요.
시선 처리 되게 좋았죠?
예.
그냥 힘으로 찍으면 되죠.
자, 그나델이 이 위치 예측은 쉽지 않았습니다만 칼리가 빠른 트레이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고스트 두 자루에 불독 세 자루였기 때문에.
불독 세자는 유지가 되고 있고 마무리까지.
예.
중력그물과 유돌제 사격을 빼먹고 그 쿨이 돌기 전에 가는 게 핵심이거든요.
오, 이번엔 미드 속공이요.
와!
파고들었고
밟으면서 헤르메스!
헤르메스의
야!
이야!
날림발 제대로
허허!
<laughs> 와, 근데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진짜 아니, 네온 연습 많이 했나 본데요?
뭐 날아다녀요 지금.
야.
아니, 네온 연습을 진짜 많이 했나봐요.
예.
예.
거기다가 일단은 뭐 그난들이 끊어주긴 했는데
어우, 그나델도?
오!
네, 교환됐고요.
근데 오늘 BNK POX가 따로 싸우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많긴 했어요.
예. 자, 그래서 이번에 같이 싸웠고 칼리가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뱅어 한번 끊어보자거든요, 이거는. 근데 자체
레벨 어어어!
뱅어가 살았고.
스턴!
예.
와, 근데 진짜 뭐 심리 깔아놓고 들어가는 거 운영이 너무 좋습니다. 킬도 너무 잘 내고 있고.
아, 그리고 킬까지.
예. 야,
에잉?
어우, 시드.
깔끔한데요?
그런 취지의 포지셔닝이긴 합니다만, 와!
와, 근데 이것마저
와.
시드!
이겨냈어요.
아니!
이게 무결점 플레이가 나오네요.
야, 변수는 뱅어긴 해요 지금. 좀 많이 이탈되어 있는.
어여 어여 어여!
어우.
데미 장식은 어라라!
클라우디도?
여긴 장병망 때문에 못 가고 이때 질러야죠.
피해망상 턴에.
기억자 지우러.
자, 비워준 게 제대로 좀 활용이 되고 있는데,
아, 예?
예? 아니 이게 이렇게.
칼리의 이 크랙.
뭐라고요? 갑자기 칼리가 다 잡는다고요?
그리고 헤르메스와 뱅어 마무리.
그러니까요.
오늘 단독 MVP까지 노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자, 중력금을 유도일제 사격 갖고, 예.
아, <laughs>
피해망상까지 써줘가지고 일단.
이건 뭐, 예, 가주는 게 예의죠. <laughs> 오, 클라우디
오유. 큰 거 잡았는데요?
자, 이러면 결국 뱅어가, 와!
한 번 더!
아, 진짜.
휴먼 크랙 그 자체였죠.
들어가요?
자, 위치 하나 더 봤어요. 그런데 클로이가 이겨냈고.
근데 이건 너무 따로 나간 느낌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뱅어도 뭐 램프를 통해서
자, 트리플 단단하게 묶었고 람지 마무리.
상황이 원체 좀 빡빡한 상황이다 보니 예, 꺼내서 잡았네요.
그쵸.
맞습니다.
뭐 실제로 퍼시픽에서도 자주 나오는 장면이었고.
예, 대단해요.
예, 아니 저런 자신감이 전 너무 리스펙인데요.
진짜로요.
우와.
데미장식 들고 있던 시드 빠르게 끊어낸 그나델.
이것도 retake 각이 지금 이미 잡혀있는 거라 예, 많이 힘듭니다 이 라운드는.
예.
아, 램프 교전까지 이기면 너무 편하죠?
예. 저는 근데 교전만 안 주면 돼요.
아, 같은 거 두 번 안 당해준다. 자, 스크린 쪽 클로이까지 정리가 됐고요.
자, 이러면 BNK POX도 뭐 이번 라운드는 이미 갔고 다시 한번 미드 스타트를 생각해볼 법해지죠.
네.
네. 헤르메스를 이번에는 앞으로 때리고 들어가면 돼요.
자, 장병망도 녹은 타이밍
어?
어?
미드 장악 성공했고요.
이게 그냥 지금 드론 이후에 컨택이 터져가지고 이거.
와, 그리고 여기는 드리블인데요. 여기 드리블인데요.
오!
그래도 람지가 빠르게 청소해냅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스킬도 꽤 많이 소모가 됐고요.
메인이.
그래서 앞쪽 미는 판단!
와, 헤르메스!
와우, 헤르메스!
아니 뭐죠 진짜. 네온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졌죠?
<laughs>
야!
같이 합니다.
자, 람지가 어?
하지만 람지와 그나델의 킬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클로이가 잘해주고 있어가지고요.
자, 1대2.
아, 약 올리는데요?
아홉 발.
근데 헤븐도 의식해야 되고.
그렇죠.
야, 아마겟돈의 상황.
오, 아마겟돈.
차가 습격! 습격! 으아, 클로이!
어? 한 번도 안 했던 비 빠른 타격이라
이러면 타이밍 또 안 잡히죠. 턴저지 되고.
헤븐 쪽은 이미 시선 처리가 되어 있고요.
심지어 피해망상도 아직 있어가지고
와, 시드!
와, 시드!
난리 났어요 지금.
못 내려와요 이거.
스킬 빠지는 것도 보면은 있구나 싶죠.
예.
와, 아니.
못 내려와요, 못 내려와요. 예.
자, 라운드 스코어 7점째 가져가는 BNK FEARX. 자, 인원 배치 mid 쪽에서 충돌이 예고되는 양 팀인데요.
아, 근데 이거는 세팅만 빼먹을 생각이어가지고
와, 근데 시서 저걸 또 버텼어요.
아, 근데 스킬을 예.
와, 약간 역심리로 들어가서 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예.
자, 스크린 구덩이 올리고 여기 꽉 막을게.
이러면 네, 경사가 문제긴 하거든요.
램프만 봐라. 아! 소멸!
Oh my God!
이게 묶여요?
거기다가 각 몇 개는 지웠습니다.
이러면은 구덩이
자, 그리고 인원수의 우위를 밀고
네.
내리고 오!
들어가는 배구!
이거 이게 어?
배구!
예?
예?
배구!
갑자기요? 이게 뭔 갑자기 또 아니 아까는 칼리돈 이번엔 뱅어예요?
이게 이렇게 돼요?
예! 자, 물론 베네시아가 칼리 끊어줬는데 오오!
아, 근데 이게 heaven이라 heaven에 있어서 그냥 이건 탭하면 내밀면 돼요. 예.
헤븐설이고 연막이 있긴 한데
체력이 지금 너무 불안해서요.
자, 신중하게 하고 있는 클로이.
야!
오!
와! 베네시아! Oh my God!
베네시아! 이거는 mid 쪽 빨라요.
한 번 더 잡아먹기인데요. 한 번 더 잡아먹기 피해망상! 이야!
들어갔고 헤르메스!
이게 3라운드 이후에 이렇게 나왔던 게 없어가지고
예.
그리고 데미장식으로 안쪽도
자, 근데 베네시아 위치, 우와, 이것도 체크해요, 뱅어가.
와. 근데 스파이크가 drop이어가지고 바로 결대로 이어지진 않았거든요.
꼼꼼하네요.
그러면서 heaven과 같이 연계되는 게 나와야 되고요.
시선 교차! 이게 되고 클라우드!
자,
됐고 저 스텝 너무 좋았고.
위치 찾아줄게. 근데 그나델이 아,
아, 근데 옆 아,
아,
예. 위치는 다 특정됐는데.
예.
내려오는 그나들까지 깔끔하게 정리 완료.
아울로가 셋이에요 지금.
그러니까요.
자, mid 역전진! 람지야! 한 번만 해줘라!
오버드라이브 밀고 들어간. 근데 시선이.
아, 근데 이거 뭐, 아니, 아, 오,
한 번이, 한 번이.
어어어어.
아유,
둘!
람지.
오, 오,
아, 더가 안 돼요.
예. A의 투톱기 인원 배치해 봅니다.
A 다리 하나?
어?
오?
베네시아?
이러면 얘기 다른데요.
또 클러치?
재장전 때 거리 좁히기. 근데 커버가!
아!
아이고. 그래서 heaven 가고 있고 탭 소리 나면 양각 가서 갈 것 같은데요.
일단 총소리 들었고 뱀이빨부터 그리고 헤르메스의 한방.
아,
글로벌 아카데미.
근데 이게 심리전 걸고 돌리는 건데 타격대들 둘이
이제 뛰기.
야, 바이퍼 못 버티겠는데요?
아.
이러면 retake 때 힘이
어?
바로 트레이드?
그렇죠. 자, 그런 동안 칼리는 채워주고 있습니다.
네, 릴레이 볼트에 뭐 다 있어요 지금.
그래도 스킬과 함께 람지를 끊어낸 칼리고요.
mid 건 헤르메스밖에 없거든요.
예.
슬라이딩 있어서 변수긴 해요. 각 벌려줄 수 있거든요.
오!
아니, 헤르메스가 아니라 시드!
아니. 자, 1대1
1대1?
와!
헤르메스가 마무리.
Oh my god. 전체적으로 정보가 부족한 조합의 BNK POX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vent를 밀어낸 건 잠깐만요. 이러면은
피해망상 좋은데요?
뛰어들고 있고요.
칼리도 끊기겠고, 안 끊겼네요? 예.
예.
이제 끊깁니다.
잘 들어왔죠.
네. 헤르메스 뛰고 있어요.
잘 벌려주긴 했거든요.
아, 또 한 번 초월 차선 이용. 야, 클라우디.
야!
깔끔한 마무리.
또 방법입니다.
그쵸. 폭사 생각을, 아, 예. 이렇게까지 끊기면 할만하죠. 폭사 생각을.
네. 그나마 스팅어니까 시도해봤고요.
농담입니다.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예.
예. 약간 그 라면 블랙 같은 느낌이던데요.
자, 일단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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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laughs>
예.
근데 이렇다고 해서 지금 아 그렇죠. 차라리 이렇게 mid와 A가 흔들린다면 B main을 밀어버리는 게 낫죠.
아, 석재이가 한번 좀 유인을 해봤습니다만.
이거 지금 베네시아 잡히면 아 이러면 큰일 났죠?
아, 네.
이러면 사이트 고립인 거 알고 어느 한 곳을 밀기도 좀 불안한 상황 되는 거고요.
네, 그나마 계속 농성하고 있었던 그나델의 존재를 뱅어가 좀 신경 쓰면서 오고 있고요.
이거 그나델도 같이 파줘야 돼요.
자, 연막에서 나오는 건 칼리가 다 잡아 먹었습니다. 그나델도 균열을 냅니다.
빨라서
시간적 여유가 많이 없습니다.
시간을 안 주겠다는
시간 설치 안 돼요.
설치가 안
설치
생각이네요.
되겠네요.
안 되네요.
예.
예. 아, 근데 그거를 발작으로 넘어가서
비방석 빠졌고 데미장차!
파티! 파티! 파티!
아우! 메인으로 가둬놨다 보니까 예.
아, 환기구도 막혔어요.
아, 매치 가겠는데요?
미니게임을 잘하는데요 오늘 그냥. 예. 근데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이걸 몰라서
항상 빨라요.
예.
예.
한 발씩 더 빨라요. 얘들아 A로 돌린다. 내가 허리 한 뒷공문에 하나 잡을게.
이거 진짜 깜짝 놀라. 깜짝!
어서 오세요.
자, 흘리고 흘리고.
흘렸고.
잠깐 이거.
아하! 뒤통수 너무 간지러워요.
이야, 시드.
야, 엉때매!
로프 반동. 이야.
아, 그리고 이것도 이기네요. 시드 매치포인트 만들어냅니다.
와우. 예상하기 힘든 범주긴 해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오오. 근데 이거는 예, 람즈가 스킬을 잘 써줬죠.
예.
그렇죠.
예, 전술이 됐죠.
사이트 쪽 클로이가 어우 빠르게 정리됩니다.
이번엔 진짜 잘 이용했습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네.
자금까지도 좀 확보를 할 수 있는 라운드가 돼서 예.
어우, 그런데
폭발팩 <laughs> 갔어요.
아, 이거 스크린 빨리 밀리면 예, 그래서 소멸까지 썼네요 그냥.
소멸 묶였죠.
근데 이게 소멸 뺀 걸로 BNKPX는 만족할 만하죠.
그죠?
네. 이렇게
오버드라이브 켜면서 적극적으로 들어가 보는데 끊었어요, 헤르메스.
근데 이게 그리고 아마겟돈 타이밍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꼬였죠. 이거 이선이랑
예, 못 들어왔어요.
약간 아 몰렸고 그래도 에임으로 이겨낸 베네시아.
근데 베네시아가
석재이도
야,
네, 베네시아가 너무 잘해줬습니다.
헤르메스. 아, 석재이가 이깁니다.
클로이의 발자국을 통해서 유효타를 만들어냈었던 라운드가 있었고, 그렇다면 안 했던 게 mid 역전진이긴 한데 이럴 때 또 오버드라이브가 있어가지고 람지가 혼자 해야겠는데요?
그죠? 야, 근데 이거 턴저지 너무 잘했는데요?
페이트타까지 들어갔어요.
아, 람지가 가면 이러면 힘들겠는데요.
아, 그리고 메인 쪽 강력한 베네시아가 뚫었습니다.
어우.
2선 들어오는 거? 2선 들어오는 거?
야, 칼리!
와, 칼리!
아! 끝나겠는데요?
따로 싸우면 안 되죠, 근데? 습격도 있고.
네, 헤르메스 체력 없습니다.
자, 습격으로 가져올 때 거리 좁히기 안 됐고.
해물적 도면 그리고
아!
우와!
백업의 마무리.